플라톤이 말하는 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하는 것 6가지. 사생활이 쉽게 노출되는 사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무심코 한 말들로 인하여 사생활이 노출되기도 합니다. 플라톤은 이 같은 상황들을 예견이라도 했는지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사생활을 노출하거나 스스로 이야기하는 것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플라톤의 교훈처럼 나의 사생활은 보호받을 권리가 있고 우리는 남의 사생활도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나의 사생활은 내 삶의 통제권과 관련이 있습니다. 타인의 비난에 신경을 쓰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을 스스로 통제할 수가 없게 됩니다. 타인의 비난이 내 삶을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서적, 정신적인 안정감을 누리고 삶을 만족하기 위해서 또 내 삶을 내가 통제하기 위해서는 플라톤이 말한 바와 같이 나의 사생활을 지나치게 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누군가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사생활이나 정보는 반드시 당사자에게 허락을 받고 공유해야 합니다. 너만 알고 있으라 라고 말하는 것은 타인의 사생활을 존중하지 않고 내가 모두 말해 버리겠다는 뜻과 같습니다. 우리에게 사생활을 존중받고 싶은 욕구가 있는 만큼 타인의 사생활을 존중할 의무도 있습니다.
사생활이 지나치게 노출되거나 침해한 결과 내 사생활이 지나치게 노출이 되면 삶의 통제권을 잃고 운신의 폭이 좁아집니다.
그래서 대인관계의 폭이 좁아지거나 중단됩니다. 결국 관계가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같은 관계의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하면 우리의 정신적인 행복이나 정서적 행복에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사생활을 지나치게 말하지 마십시오. 내 삶을 윤택하게 살아가고 나의 계획과 의지에 맞춰 살아가고자 한다면 적정한 선을 정하고 그 선만큼만 나의 사생활을 공유하십시오. 타인의 사생활을 알았다 하더라도 상대방이 먼저 말하기 전까지는 침묵을 지키십시오. 그 같은 삶의 자세가 나의 자유와 행복을 지키고 타인과의 관계를 행복하게 지켜 나가는 지름길입니다.